어, 이십구 번 해보겠습니다. 어려워 보이죠? 음, 일단 K가 삼십구보다 작거나 같고요. 그 다음에 에프엑스가 로그 함수로 주어져 있습니다. 그 다음 원이 있고요. 로그 함수하고 원과 만나는 그 두 점의 x좌표를 A랑 B라고 했는데 K의 어, 최대값 최소값 구하는 겁니다. 일단 가조건을 볼게요. 가조건을 보면 에이비가 그 x좌표죠. 교점의 x좌표니까 그 교점의 x좌표의 부호가 다르다라는 거죠. 그러니까 하나가 왼쪽에 있으면 하나가 오른쪽에 있고 뭐 그런 식이란 얘기예요. 그 다음에 나조건을 보면 얘는 에프에이라는 건 결국에는 y좌표죠. y좌표도 부호가 다르다라는 겁니다. 그러니까 x좌표의 부호도 서로 다르고 y좌표의 부호도 서로 달라야 돼요. 그러면 이렇게 사분면을 그렸을 때 교점의 좌표가 하나가 일 사분면이면 하나가 삼 사분면이어야 됩니다. 그래야지 엑스와이 부호가 전부 다 달라질 수 있겠죠. 그 다음에 뭐 만약에 하나가 이 사분면이라면 다른 하나는 여기 사 사분면에서 만나줘야 음, 그 엑스와이 부호가 전부 다 다르겠죠. 뭐 그런 상태입니다. 어렵죠. 그러면 생각을 해보면, 그래프를 먼저 그려보면 여기 y축이랑 x축을 그리고 원을 하나 그려줍니다. 음. 그때 반지름이 팔이고 어, 마이너스 팔, 마이너스 팔 이런 원에다가 여기 있는 로그 함수를 그릴 거예요. 어, 지금 에프엑스가 두 배의 로그 이분의 일에다가 엑스 마이너스 칠 플러스 k에다가 플러스 이죠. 일단 모양 자체는 여기 이분의 일이잖아요. 그러니까 로그 함수 모양이 이렇게 생길 겁니다. 올롤롤.
함수의 모양은 이런 식으로 내려가는 게 되겠죠. 점근선이 있고, 그 다음에 이 점근선이라는 게 x는 k 마이너스 k 플러스 칠이 되겠죠. 음, 그렇습니다. 그럼 만약에 어, 점근선이 요런 데 있게 되잖아요. 그럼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겠지. 그러면 못 만나요, 못 만나. 그 다음에 점근선이 이렇게 돼도 못 만나죠. 이렇게 돼도 의미가 없습니다. 왜 그러냐면은 일 사분면에서 만나면, 여기 일 사분면에서 만나면 삼 사분면에서 만날 수 있어야 되는데 그게 불가능하죠. 가조건을 만족시킬 수가 없어요. 그렇게 해서 점근선이 여기까지 움직였다고 칩시다. 여전히 가조건을 만족시킬 수 없죠. 이렇게 되면 가조건도 만족하고 나조건을 만족하는 가능성이 생기기 시작합니다. 이렇게, 이렇게, 그죠? 음. 그러니까 이 점근선이라는 게 영보다 작은 곳에 존재해야 됩니다. 그렇죠? 어, 이런 식으로 지워볼까요? 그러니까 지금 현재 알 수 있는 게 저기는 점근선 있죠. 마이너스 k 플러스 칠, 얘가 일단은 영보다 작아야 돼요. 근데 영보다 작은데 음, 이런 거죠. 그럼 k가 마이너스 k 플러스 칠이 영보다 작다가 이제 두 가지로 나뉘는데, 마이너스 k 플러스 칠이 마이너스 팔하고 영 사이 있을 때 하고, 마이너스 k 플러스 칠이 음, 이렇게 할까요? 마이너스 팔보다 작을 때 하고, 이렇게 두 개의 경우로 나눌 수가 있어요. 그게 왜 그러냐면, 만약에 점근선이 여기 요런 지점이 이제 딱 그려졌다고 칩시다. 그러면은 조건을 만족하게끔 그래프를 그리면 이렇게 그릴 수 있겠죠. 그럼 어떤 조건을 만족하면 되냐면 이런 거죠. 어, 영을 대입했을 때 마이너스 팔보다 위에 있고요. 팔을 대입했을 때 영보다 밑에, 밑에 있게 되면 이렇게 삼, 사분면에서 만나게 되고 자연스럽게 이, 사분면에서도 만날 수 있습니다. 사, 사분면과 이, 사분면. 그래서 조건을 만족시킬 수 있게 되는 거죠. 됐나요? 그러니까 점근선이 마이너스 팔과 영 사이에 존재한다. 그러면 어떤 조건을 만족하면 되냐? 에프 영이 마이너스 팔보다 크면 되고요.
그 다음에 에프 팔이 영보다 작으면 돼요. 이 조건을 만족시키면은 간화 조건을 만족시키는 겁니다. 그런데 그게 아니라 만약에 점근선이 이런 지점이 있다고 칩시다. 그러면은 똑같아요. 오른쪽은 똑같죠. 음. 영을 대입했을 때 마이너스 팔보다 크고 팔을 대입했을 때 영보다 작고, 그러면은 여기서 만나게 된다고. 그런데 어, 요렇게 그려져야 되잖아요. 그러려면 뭘 만족해야 되냐면 마이너스 팔을 대입했을 때 영보다 커야 됩니다. 그래야지 이 사분면에서 만날 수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렇게 돼버리면 마이너스 팔을 대입했을 때 음수가 나와버리면 이 사분면에서 못 만난다고. 그래서 여기다가 에프 마이너스 팔을 대입했을 때 영보다 크다. 이런 것들을 이제 고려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. 됐죠? 그래요. 첫 번째, 에프 영이 마이너스 팔보다 크다. 그게 어떤 의미인지 봅시다. 에프 영, x자리에 영을 대입하는 거죠. 영을 대입해주면은 이 로그 이분의 일에 마이너스 칠 플러스 k 플러스 이, 얘가 마이너스 팔보다 크면 돼요. 그러니까 이 넘어가고 이로 나눠주게 되면 로그 이분의 일에 칠 마이너스 칠 플러스 k가 어, 보자, 마이너스, 마이너스 오죠. 그래서 여기 밑을 양수로 바꿔주게 되면 로그 이에 마이너스 칠 플러스 k가 오보다 작으면 되겠죠. 그래서 마이너스 칠 플러스 k가 이의 오제곱이니까 얘가 로그 이의 삼십이죠. 삼십이보다 작으면 된다. 그럼 k가 삼십구보다 작기만 하면 된다. 어, 그러네요. 그 다음 두 번째 조건. 팔을 대입했을 때 영보다 작아야 돼요. 팔을 대입하게 되면 이 로그 이분의 일에다가 일 플러스 k 플러스 이, 얘가 영보다 작아야 돼요. 그러면 로그 이분의 일에 일 플러스 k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아야 되죠. 그러면 로그 이에 일 플러스 k가 일보다 크면 돼요. 얘가 로그 이에 이니까 일 플러스 k가 이보다 크면 됩니다. 그럼 k가 일보다 크면 되네요.
그렇습니다. 그러면은 요놈 체크했고 요놈 체크했고 요놈 체크했고 요놈 체크했죠. 그 다음 세 번째 에프 마이너스 팔이 영보다 커야 돼요. 어, 그러려면 이 로그 이분의 일에 마이너스 팔을 대입해주면 마이너스 십오 플러스 k 플러스 이, 얘가 영보다 크다. 그럼 로그 이분의 일에 마이너스 십오 플러스 k가 마이너스 일보다 크다. 그러면은 또 로그 이에 마이너스 십오 플러스 k가 음, 일보다 작다. 그럼 얘가 또 로그 이에 이가 되니까 마이너스 십오 플러스 k가 이보다 작다. 그럼 k가 십칠보다 작다. 이런 결과가 나오네요. 아, 그 다음에 음, 네 번째 여기다 쓸까요? 마이너스 팔보다 크고요. 마이너스 k 플러스 칠이 영보다 작아야 됩니다. 그럼 칠을 빼주면은 마이너스 십오 마이너스 k 영, 음, 마이너스 칠, 마이너스를 곱해주게 되면 k가 칠보다 커야 되고 십오보다는 작아야겠네요. 그러니까 요 놈을 일 번 케이스라 하고 요 놈을 이 번 케이스라고 할게요. 그래서 일 번 케이스를 먼저 생각을 해주면은 일단 k가 될 수 있는 게 팔, 칠, 응? 팔, 구, 십, 십일, 십이, 십삼, 십사, 십오 요렇게 있는데, 그러면서 자, 일 번 조건 전부 다 만족시키고요. 그 다음에 이거 이 번 조건 전부 다 만족시키네요. 그래서 케이스 일 번에 대한 게 이렇게 가능하다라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케이스 이 번 한번 해보자고. 마이너스 k 플러스 칠 마이너스 팔. 그러면 마이너스 k가 마이너스 십오, k는 십오보다 커야 됩니다. 그럼 k가 십오보다 큰 건 십육, 십칠 뚱뚱뚱뚱 가다가 삼십구까지 있겠지. 그러면서 자, 일 번 조건 해주면 삼십구가 제외돼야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, 그 다음 뭐 이 번 조건 당연히 통과했고, 그 다음에 삼 번 조건 K가 십칠보다 작아야 되네요. 그러니까 싹 다 날라갑니다. 그러면 이놈 되고 이놈 되는 거죠. 그래서 K가 될 수 있는 게 팔부터 시작해서 십육까지의 자연수가 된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최소값이랑 최대값을 더해주게 되면 이십사가 나오겠죠. 어, 많이 어려웠네요. 넘어갈게요.